월요일 저희 가슴 운동 진행할 텐데 어, 먼저 flat에서 진행하는 체스트프레스 먼저 하고 incline chest press 그리고 플라이 이 세 개 순으로 제가 저희 큐브짐에서 사용하는 거 그대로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가슴은 쇄골지, 흉골지, 늑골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운동하는 방법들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스트 프레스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어, 손목, 팔꿈치, 어깨 선이 그대로 수평보다 조금 아래로 가서 이 손목이 내 명치 살짝 위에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잡은 상태에서 처음에 뽑는 게 아마 힘드실 텐데 뭐 선생님이나 파트너가 있으면 같이 뽑아달라고 하면 됩니다. 잡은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체간의 유지입니다. 체간. 체간이라고 하면 어려운데 편하게 얘기해서 몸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몸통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움직여주면서 중앙에 있는지, 견갑과 우리의 흉추가 중앙에 있는지 위치하시고 그대로 벌어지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마지막까지 체간이 유지된 상태에서 끝범위까지 천천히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포인트는 내가 접어야지가 아니라 이 무게에 의해서 천천히 접히는 거고요. 경추의 위치라든지 시선이 다른 곳으로 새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벌어지고 들어오면 됩니다. 접는 게 아닙니다. 벌어지고 들어오면 됩니다. Incline chest press인데 flat에서 먼저 진행을 하고 이제 각도가 있는 경사가 있는 인클라인으로 왔습니다. 당연히 어 그냥 이렇게 보기에 되게 무거운 무게인데 하는 이유는 혼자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파트너나 코치랑 같이 운동할 때보다 훨씬 강도가 떨어집니다. 힘들 때 다섯 개 더 하는 게 누구나 쉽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descending 세트를 일부러 세팅하고 진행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기시점, 시작하는 지점에서 힘을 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파트너나 선생님한테 처음에 뽑는 거 도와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밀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벌어집니다.
바로 세트 수를 이어갑니다. 잡은 상태에서 이미 밀었을 때, 지금 이 밀고 있을 때부터 대흉근, 흉근 근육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거기서 팔꿈치만 그대로 벌어지면서 당연히 조금 더 가볍기 때문에 범위가 범위가 더 나오게 됩니다. top 세트를 병행한 descending 세트법은 처음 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처음에 그 범위, 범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밀어주시고 범위 그대로 유지. 범위 체크가 됐으면 그대로 하나. 오케이. 자, 밀기. 밀기 이제 세로축으로 밀게 되는 스미스 머신 프레스 어, 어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앉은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체간, 체간이 유지된 상태, 그래서 다리를 막 벌리거나 지지하진 않고 그냥 편하게 앞에 놓습니다. 이렇게 발판이 앞에 있는 이유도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살짝 뒤꿈치가 들, 앞꿈치가 들렸을 때 굴곡 포지션을 유도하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대부분의 해머나 사이벡스 그리고 이런 의자 체어들의 발걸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손 같은 경우에는 내 scaption, 이 날개뼈 육십 도 정도 올라오는 각도에서 편하게 접어지는 이 라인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 그대로 밀고, 여기서 포인트는 흉추 신전을 먼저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흉추 신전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잡은 상태에서 벌어지고 올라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흉추 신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하는, 그리고 벌려지면서 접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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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런 식으로 정말 마지막 끝까지 짜내는 게 중요해요.
네.
네? 가동 범위가 되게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잡고 그대로 벌어지고 들어오는 와중에 삼각근은, 주동근 삼각근과 이 체간 유지하는 전거근이라든지 능형근은 다 쓰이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펴지냐 안 펴지냐, 팔에 어, 그 가동 범위에 너무 집착할 필요 없고요. 다 펴고 다 내리는 그런 기준이 없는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근비대에 가장 유리한 그 포인트와 범위를 들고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플라이입니다. 플라이. 대부분 플라이를 마지막에 넣는데 그 이유는 어, 다른 프레스는 저희 팔꿈치 아까 벌어지고 들어오는, 그리고 이 가동 범위에 절대적으로 유지한, 절대적으로 영향을 주는 팔꿈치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를 쓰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one joint의 운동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가장 이 흉근과 삼각근들이 많이 털렸을 때 진행하기 좋은, 그래서 루틴 마지막에 대부분 플라이를 선택합니다. 선피로로 하고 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선피로로는 힘을 낼 수 있을 때 벤치프레스라든지 체스트 프레스처럼 많이 힘을 다루는 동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무게를 그리 무겁게 하지 않고 잡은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 명치 정도로 와서 팔꿈치 그대로 유지, 체간이 들리지 않게 계속해서 감시하고 벌어졌다가 들어오시고 벌어졌다가 들어오시고 벌어졌다가.
이거 하실 때 어깨 아프시다는 분도 계시던데요. 그런 분은 어떻게 하는 팁이 있나요?
어깨 아픈 경우에는 이 쉽게 얘기해서는 우리가 러닝할 때 무릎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내 체간이 유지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러닝을 했을 때, 예를 들면 점점 힘들어질 때 무릎 아프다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횡격막이 산소를 위해서 더 많은 폐 확장력을 횡격막이 가지고 가려고 할 때 체간이 그대로 유지가 안 돼요. 그 상태에서 미세하게 움직이는 이런 것들이 이 빗물이 한 곳으로 새듯이 부하가 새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체간이 유지된 상태에서 동일한 범위를 동일하게 가게 되면 어깨가 아프지 않아요. 뭐 실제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프기 전 범위까지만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체간의 안정성을 같이 높이면서 운동성의 근육들을 같이 트레이닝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처음부터 안정성이 아예 잡히지 않는 상태에서 운동성 영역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통증이 있는 경우가 큽니다. 그리고 무게와 범위와 속도를 조절한 상태에서 천천히 늘려가 보세요. 그러면 원래 안정돼야 할 체간도 안정될 뿐더러 지속해서 운동이 되어야 될 운동성의 부분에서도 퍼포먼스가 나올 겁니다.